경북 경주에 위치한 위덕대학교가 에어부산 항공사와 함께 항공관광학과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도착지 없는 비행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승무원 교육 현장 견학과 비상훈련동 견학, 현직 승무원과 간담회, 객실 서비스 체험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서울 서초구가 블록체인 시장에 바로 투입할 수 있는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블록체인 선도 인력 양성과정 교육생을 9월 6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초구는 블록체인 분야 32개 업체, 채용 예정 인원 59명에 대해 취업 협약을 체결하고 교육생 30명을 모집한다고 전했습니다. 경기대학교 대학 일자리센터가 비대면 진로 취업 서비스 제공을 위한 환경 조성과 청년정책 안내를 통해 취업난의 돌파구를 찾는 방안으로 2억 6천만 원을 들여 캠퍼스 간 실시간 이원 생중계 시스템을 구축하고 2단계 사업으로 2억 원을 투자해 온택트 잡스튜디오를 구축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고용노동부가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한 공공부문 1단계 853개 기관의 올해 6월 말 기준 정규직 전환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해당 기관은 중앙행정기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지방공기업, 교육기관 등입니다. 발표에 따르면 2017년 7월 이후 공공부문에서 정규직으로 전환 결정된 인원은 19만 7천여 명입니다. 이는 정부가 올해까지 목표한 20만 5천 명의 96% 수준입니다. 서울시가 450개의 디지털 뉴딜 공공일자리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안전한 골목길 구축, 보행약자 이동 편의를 위한 접근성 지도 구축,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 구축, 서울 데이터 서포터즈 등 4개 분야에서 총 450명을 선발해 3개월에서 4개월간 데이터 수집 업무를 맡길 예정입니다. 구미대학교가 대구 경북기계공업고등학교, 대구문화예술산업학교와 상호교류 협약을 체결했다고 전했습니다. 협약의 주요 내용은 군 인력 양성, 전문 직업 교육 등입니다. 전북대학교 고창캠퍼스 한옥건축기술인력 양성사업단은 한옥 대목수 양성과정을 개설하고 교육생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11월 9일 시작돼 8개월간 진행되는 이번 교육은 기초교육과 소양교과, 한옥 건축 일반에 대한 이론교육, 도면 작도와 캐드 설계, 모형 제작 등의 실습 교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NHN이 서울대학교와 제약 바이오 부문의 AI 스마트 팩토리 구축 및 운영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은 서울대학교 시흥캠퍼스의 제약, 바이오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공동 발전과 산업단지 활성화를 위한 산학협력을 목표로 마련됐습니다. 서울 강북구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에 따른 취업 준비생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9월 청년 일자리 카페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비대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9월 프로그램은 공기업 인적성 대비 특강, 공기업 취업 컨설팅, 대기업 입사서류 작성법, 외국계 기업 직무 분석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부산 중소기업청과 부경대학교가 지역 중소기업의 기술개발 역량 강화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기술개발 인프라가 부족한 지역 중소기업의 기술 경쟁력 강화를 위해 첨단 연구장비와 우수한 연구 인력을 보유한 부경대학교와 부산중기청이 추천하는 지역 유망 중소벤처기업의 시험 분석 및 상담, 교육 컨설팅을 지원하는 방안 등을 담고 있습니다. 한국산업단지공단 부설기관으로 출범한 경남창원 스마트산단 사업단이 혁신 데이터센터 구축사업 사업자로 아이웍스 컨소시엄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혁신 데이터센터 구축 사업은 3년간 국비 100억 원, 지방비 60억 원, 민간 20억 원 등 총 160억 원을 투입해 혁신 데이터센터 플랫폼을 구축하고 데이터 수집 및 가공, 데이터 분석을 통해 제조 데이터 생태계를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기획재정부는 현재 1회만 쓸 수 있는 육아휴직을 여러 번 나눠 쓸 수 있도록 개선하고 임신 중 육아휴직도 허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육아휴직이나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제를 사용하는 기업에게 지원금을 지급하는 인센티브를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금융권 공동채용 박람회가 비대면 온라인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채용 박람회 홈페이지를 통해 라이브 채용 설명회, 토크 콘서트, 비대면 면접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온라인 채용 정보관에는 53개 참여 기업의 채용 정보를 통합해 원스톱으로 제공했습니다. 박람회 홈페이지에 참여 기업별로 소개 영상, 채용 정보, 구직자 상담 게시판 등으로 구성된 온라인 부스가 운영됐습니다. 해양수산부가 다음 달 7일부터 18일까지 2020 해양수산 온라인 취업 박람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박람회의 모든 프로그램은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인사 담당자와 구직자 간 화상 면접, 인공지능 면접, 취업 컨설팅, 국가직무 능력 표준 모의고사, 직업 심리검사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영진전문대학교가 유니테크 사업을 통해 지역 뿌리 사업의 근간인 금형 전문 인력 양성에 적극 나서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유니테크 사업은 특성화고 3년과 전문대 2년 과정을 통합한 취업 보장형 인재 육성 사업입니다.
경북대학교 대학 일자리센터가 언택트 시대 재학생들의 진로 탐색과 구직기술 향상 프로그램인 KBU 어플러스 모바일 앱을 개발했다고 전했습니다. KBU 어플러스 모바일 앱은 학생들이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진로 결정 진단과 과거의 경험을 탐색할 수 있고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작성법, 아이디어 매핑, 면접 전략 등 취업 활동에 도움이 되는 핵심적 내용으로 구성됐습니다. 취업 플랫폼 잡코리아에 따르면 직장인과 취준생 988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올 상반기를 나타내는 사자성어 1위는 설상가상, 2위는 노심초사, 3위는 다사다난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 영등포구가 목공 분야에 관심 있거나 취업을 희망하는 지역 청년들을 지원하기 위해 청년 목공 전문가 양성과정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교육은 8월부터 12월까지 총 3기수에 걸쳐 진행됩니다. 교육은 짜맞춤, 셀프 제작, 도미노 활용 등으로 구성됐으며 각종 기술을 익히고 작업물에 맞는 방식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진행될 계획입니다. 서울 양천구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경기 침체로 취업난을 겪는 구직자의 실업을 해소하기 위해 비대면 취업 박람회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총 10개 기업 인사 담당자가 사전 참가를 신청한 구직자 80여 명을 대상으로 1대1 면접을 실시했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는 청년 구직자 700명을 대상으로 중소기업 취업 관련 청년층 인식조사를 실시한 결과 청년 구직자 3분의 2는 공기업이나 대기업 취업을 희망하지만 취업 가능성이 가장 높은 곳은 중소기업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4년제 대학 졸업 이상의 학력을 가진 구직자 중 중소기업 취업을 받아들이겠다는 사람은 3분의 1에 불과했습니다.